이것도 우리가 또 만들고 선생님들 해주는 이것도 만들고요. 이것도 우리가 만들고요. 이것도 만들고 얼마나 이것도 만들고 기분 좋아서 이거 다 할 때마다 또 이것도 우리 자.
콜라주 잡지에도 잘라서
지붕도 만들고
이거 가족 사진이에요.
너무 우리가 이렇게 해본다는 게 얼마나 기분이 좋은 건지 몰라요.
콜라주 만들 때 기분이 어땠습니까?
아이고, 기분 좋았죠.
화목한 가정이네요.
예, 너무 행복한 가정 만든 때 얼마나 기분 좋아요.
저 어르신들 설명을 하나씩 듣고 싶은데
우리 얼마나 많이 만들지가 그 기록해서 우리 다 만들고 자기 각자 만들었어요. 나는 이거 해바라기 꽃으로 만들고 그 생각하면서 이거는 뭐
플라스틱 통에 직접
말려갖고 뭐 일주일도.
이건 그 액자 모양으로 해서 했는데 이건 나팔꽃 해서 이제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이렇게 꽃을 만들어 놓고 벽지도 놓고 해서 이렇게 작품을 이거 한 개에다가 해서 만들었습니다.
오늘은 우리 그 스트레칭 먼저 운동 시작할게요. 네. 쭉 펴세요. 쭉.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네. 편안하게 어깨 올리지 마시고 쫙 핀 다음에 그걸 이 엄지손가락 쪽을 바라보면서 10번 하실 거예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후 쉬시고 또 할게요. 시작. 하나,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또 한 번 할게요. 자. 하나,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한 번 더요. 시작. 자, 시작할게요. 시작.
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뼉을 간질러 주어라.
세게
21,
네. 해자로 초성이 해자로 시작하는 거를 세 가지 한번 생각해서 쓰세요.
해자로 시작되는 낱말.
세 가지. 해.
해,
해.
해가
해운? 돼요, 돼요.
해로 시작하는 거.
네.
해자. 해자.
해자? 그건 아니에요. 명사로, 명사로.
명사로.
응.
해운.
꽃 생각하세요.
우리 여기 꽃 만든 거 있잖아요.
해바라기.
네, 해바라기.
해바라기 맞아. 해바라기.
아니 하나 두 개나 하나 더 써야 돼.
그러니까.
응, 하나 더. 해자로 시작하는 거.
순경 되게 순경은 안 돼요?
돼요, 돼.
순대국, 순대국.
맞아요.
예.
순대국. 순대국. 어이구.
맞아요. 순대국이나.
신경.
또. 맞아. 안 벌어지게.
또 주물렀다가 많이 하시죠. 네.
아니 이것만.
아니, 자.
더 많이 하려고?
작아, 작아.
그러면 이거 막 주물러야 돼. 더 주물러.
이거 반죽을 잘해라.
반죽 가지면 안 돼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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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부시고 갈 것 같아요.
아이고, 우리 아버지가 엄청 펄레방.
그 자녀가 경했지 우리 그런 걸 모르고.
우린 태양이 우리 아버지 펄레방 홍굴 팔아오면 얼마씩이요? 에이구.
아니 많이 할수록 이게 부드러워요.
이거 막 달라야 돼.
네, 달라야.
안 달리면 벌러져.
지난번에 해보셨다고 다 아셔.
이렇게 송편처럼.
네. 아까 접었던 신문지를 넣으실 거예요. 조금 더 많이 하시고 너무 두껍지 않을 때 넣으세요.
막 골라내.
귀찮아서
네.
아니 커도 좋은데?
아니. 이렇게 해서 아까 그 신문지 있죠? 그 안에 넣으실 거예요. 네.
너무 크게 넘어요.
네.
아니.
아니, 상관없어요. 형님 이거 어디 있어요?
일어나.
네, 나서 또 이렇게 주물러 버리세요. 뭐 밖에 나가서 운동은 못 시켜드려도 여기서 아까 같이 치매 예방 박수라던가 뭐 스트레칭이던가 뭐 이런 거 해드리고 또 이거 만들기 하면서 소근육을 발달시키는 게 제가 제일 보람 있는 게 처음에 이 색칠을 하시는데 피랍이 너무 약해가지고 허리하게 하셨거든.
예.
형님 조금만 힘줘보세요. 조금만 힘줘보세요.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먼저 딸 거 한번 기가 막히게 색칠을 잘하시는 거야.